지금 저희는 서핑을 아주 무사히 잘 끝내고 보시다시피 그 미역이 됐는데 오빠 별로 안 젖었나?
꾹꾹 좀 했죠.
그래서 이제 보드 다 반납하고 저희 바로 옆에 미역이 미스 바베큐 한국 고깃집 있거든요. 네, 한국 음식 많이 팔아요. 저번에도 왔었는데 메뉴 소개해 주시죠.
자, 이거는 비빔국수
Bibimguksu.
비빔국수.
랑 이제 조합이 갈비죠.
Galbi.
한국인만 아는 그 조합 아닌가요?
그렇죠. 여기는 반찬을 꽤 푸짐하게 더 넣어줘요.
<laughs> 오, 4개, 4개.
네 개, 그래서 오이김치, 마카로니, 잡채, 그럼 백김치.
배우신 분 역시.
그래서 한국 음식을 그러니까 한국 음식을 안 먹어가지고
갈비 냄새 짱이야. 하지만 겨우 이틀 안 먹었, 한국 음식 이틀 안 먹었는데 벌써 봐요.
아 그거 땡이야. 내가 피가 한국인인가 봐.
그런가 봐. 자, 먹어볼게요. 냄새 대박. 아, 어.
뭐였지?
맛있겠다.
예.
아, 예. 냄새 진짜 죽인다. 와우.
맛있죠?
진짜 한국 음식 제일 맛있어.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 저는 자, 갈비와 비빔국수 갑니다.
와, 크게 한 입. 고기 냄새 완전 죽여요, 죽여. 맛있어.
너무 맛있어, 사장님.
너무 맛있다.
Coconut jello, if you might. Try it. In fact, try a little bit of everything.
지금 여기 힐튼 빌리지에서 좀 하와이안 전통식으로 이렇게 뭔가 행사라는 것 같은데 저녁도 주고 뭐 술도 주고.
I promise you, you'll at least find one thing that you like this evening. So enjoy. All right, like anything else, before we partake of the food, we always like to offer a blessing, not only over the food, but over our participants and our guests as well.
이렇게 바로 옆에는 힐튼 라군이 있고요.
Let me hear it one more time. Aloha. Wow.
그 드라마 펜트하우스처럼 그 전용 엘리베이터가 따로 있어요. 저희는 저거 못하는데 꼭대기까지 갑니다. 대박. 일리카이 호텔을 밤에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짜란! 여기 옆에 이건 주차장?
저는?
시원하다.